안녕하십니까, 정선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정선 장날입니다. 제가 요번에 두릅 딴 걸 지금 세팅해 놓은 겁니다. 한번 보세요. 명이나물은 산에서 키운 거. 요거는 제가 두릅 따면서 산에서 직접 따온 자연산, 자연산 개두릅. 한번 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세 가지만 난다는 능기승마. 이런 거는 받은 건데 세상에 너무 억신 걸 줘갖고 제가 다 잘라버렸어요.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랍니다. 그래도 손님들한테는 그냥 팔면 안 되기에 제가 다 잘라갖고 연한 부분만 지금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받은 고사리. 고사리 한번 보세요. 너무 좋죠? 그리고 명이나물 지금 저 펼쳐놓을 수 없는 게 마를까 싶어서. 그리고 노지에서 재배한 취나물, 그리고 곤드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받은 거예요. 이렇게 많이 딸 줄 모르고 받았어요. <laughs> 개두릅 있고, 그리고 이제 어제 불 때 가지고 직접 삶아온 고사리입니다. 고사리 한번 보세요. 그리고 요거 요번에 짠 들기름 저는 안 볶고요. 이렇게 생으로 이렇게 생으로 짭니다. 그래서 색깔이 너무 이쁘죠. 요번에 짜온 들기름, 그리고 두릅도 있고요. 요거는 제가 받은 거. 그래서 자연산이라고 못 적어요. 산에서 키운 개두릅. 이거는 산에서 키운 명이나물. 요게 이제 다, 요거는 제가 직접 산에서 따온 개두릅입니다. 이게 이제 자연산입니다. 이 자연산은 이렇게 자연산이라고 적혀 있죠. 이거 한번 보세요. 두릅 다 신랑하고 둘이 따온 두릅입니다. <laughs> 오늘은 한번 제가 조금 한가해서 제가 한번 여기 어머님들 거를 한번 찍어 볼게요. 어머님들도 돌미나리도 있고, 저는 지금 돌미나리 뜯으러 가야 되는데 뜯으러 갈 시간이 없네요. 두릅 때문에. 그럼 한번 보자. 이제 두릅도 다 이렇게 셉니다. 저는 이렇게 큰 거는, 이렇게 큰 거는 안 했는데 어머님들 다 가져오셨네요. 요거 곤드레도 있고 다 나물 완전 잔치입니다. 잔치. 그리고 언니가 직접 농사 지은 더덕 한번 보세요. 근데 더덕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서문입니다. 아직까지는 손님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오늘은 목요일이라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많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 정선의 유명한 메밀전병하고 지금 전을 열심히 굽고 계십니다. 여기는 녹두전도 있고 보세요. 이렇게가 요거 지금 메밀전병, 요거는 수수볶음이 만드시려고 떡도 있고, 여기가 남문입니다. 남문. 그리고 여기가 동문, 여기가 사거리거든요. 여기 사거리, 제가 여기 사거리에서 네 번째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동문입니다. 동문. 저번 장에는 토요일이라서 사람들 진짜 많았는데 오늘은 확연히 다르네요. 한번 보세요. 우와, 이거 봐봐요. 더덕이 더덕. 이야, 더덕이 끝내줍니다. 세상에. 보세요. 와, 여기는 가게. 요 어머님은 이게, 이게요. 그거예요. 잔대순. 요거는 갑자기 생각 안 나. 아, 머위. 머위. 요거는 오가, 오갈피. 오가피순.
이거 뭐라 그랬지? 할머니.
머위, 머위. 그리고 요거는 어머님이 직접 재배한 건데 요거 집에, 집에 이렇게 걸어 놓으셔도 돼요. 디스플레이 하셔도 되고, 그리고 팝콘 튀기는데 먹을 수 있는 옥수수랍니다. 너무 깜찍하고 귀엽죠? 우와. 한번 보세요. 여기는 이제 이거 언제 어머님들 이제 가지고 오신 거. 여기 달래도 있고 한번 보세요. 청국장. 어머님 직접 만드신 청국장. 그리고 여기는 들기름이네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항상 활기차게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